계속해서 우리가 열왕기하 15장 23절을 살피면서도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똑같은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뭐만 바뀝니까? 왕의 이름만 바뀝니다. 왕만 바뀌고 그 왕이 통치했던 기간만 바뀌지 모든 평가와 또 모든 상황들이 똑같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계속되는 이 사실들과 역사들 속에서 오늘은 좀 이런 똑같은 말씀을 반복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 계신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를 한번 살펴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열왕기 사무엘 상하 뭐 이렇게 보면 다윗의 삶이 사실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이렇게 쭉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뭐 아들이 반역하는 이야기, 사울에게 쫓기는 이야기, 뭐 간음을 했다가 하나님께 꾸중을 들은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은 사실적으로 쭉 역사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을 때에 좀 궁금한 것은 그런 상황을 걷고 있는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어떤 생각을 했었을까? 이런 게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참으로 감사하게도 시편을 통하여서 각 상황마다 걸어갔던 다윗의 마음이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생각을 가졌었는가를 우리는 시편을 통하여서 다윗의 삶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서를 통하여서는 그의 사실적인 역사를 본다면 시편이나 다른 것들을 통하여서는 그 상황을 걷고 있는 다윗의 마음을 좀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똑같이 반복되는 역사와 사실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셨을까? 아무것도 이것만 기록되어 있다면 우리는 잘 알 수 없겠지만, 그러나 참으로 감사하게 하나님은 선지서들을 통하여서 또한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마음을 가지고 계셨는가를 우리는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후를 엘리사를 통해서 세우셨고, 그 다음에 여호아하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그의 아들 요아스 때에 누가 죽습니까? 계속해서 북이스라엘, 이 악한 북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말씀하고 계셨던 하나님의 선지자 누가 죽습니까? 엘리사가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문을 쭉 살피면서 이미 엘리사가 죽었다는 것을 보게 되고, 아, 엘리사가 죽고 나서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북이스라엘을 말씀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남겨진 여러 성경을 통해서 특별히 요 시대 북이스라엘에는 하나님께서 아모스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심판한다라고 경고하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아모스 선지자를 이어서 곧바로 누가 일어나냐면 우리가 잘 아는 호세아라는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십니다. 그래서 그의 삶과 메시지를 통하여서 지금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사실은 엘리사가 죽고 나서 그리고 똑같은 반복되는 이 역사적 기록 속에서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선지자를 세우셨어요. 엘리사가 죽고 나니까 아, 이제 더 이상 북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구나가 아니라 하나님은 또 다른 하나님이 사랑하는 선지자들을 세우시고 그들의 삶 전체를 가지고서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피 끓는 심정으로 돌아오라고, 돌아오기만 하면 용서하겠다고, 네가 간음하고 음란한 여인처럼 고멜과 같을지라도 돌아오기만 하라고, 그러면 내가 용서하겠다고 하나님은 끝까지 그분의 사랑의 외침을 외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므나헴이라는 왕의 이름과 함께 그 다음에 누가 세워집니까? 23절에 보니까 므나헴의 아들 누가요? 브가히야라는 이름이 등장하고 27절에는 또 누구의 이름이 등장하냐면 베가라는 사람과 함께 20년을 다스렸다라고 이야기하고 30절 한번 보십시오. 30절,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브가히야를 이어서 누가 반역을 하고 누가 왕이 되었습니까? 브가히야를 이어서는 베가라는 사람이 왕이 되었고, 그리고 베가라는 사람을 이어서 반역하여 누가 왕이 되었습니까? 호세아라는 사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호세아라는 이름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19대 왕의 이름입니다. 200년 가까이 이어졌던 이제 북이스라엘 그리고 19명의 왕을 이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속 이어가고 계셨죠. 그렇게 200년 가까운 시간을 이어가셨던 이 북이스라엘의 역사의 마지막 왕의 이름을 지금 거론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은 아모스와 호세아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돌아오라고 큰 소리로 피 끓는 심정으로 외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그분이 고통이라는 것, 고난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이 마지막 왕의 이름이 등장하는 이때에도 하나님이 간섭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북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드디어 누구를 세우셨냐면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 죽어갈 때에 더 이상 뭐 의료적인 치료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다 끝났다 생각하는데 뭐 더 이상 조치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제 북이스라엘 아무 소망 없다 싶은 이때에 하나님께서 누구 세우셨다고 얘기합니까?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라는 사람을 세우셔서 큰 고통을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37절에 보시면 또 때가 나오지요. 그때에, 망해가고 있는 그때에 북이스라엘은 이제 완전히 기울었고 남유다도 똑같은 길을 또 걸어가려고 하는 그때에 여호와께서 어떻게 해요? 비로소 아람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쳤습니다. 고통이라는 것을 보냈습니다. 언제요?
완전히 소망을 잃어버렸고 이제 포기할 만한 그때에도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외칠 뿐만 아니라 고난의 회초리를 들으셔서 끊임없이 그들이 돌아오도록 다시 한번 생각하도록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셨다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라는 것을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모든 세대의 철학과 종교는 인간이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도록 대비책을 주는 것이 그들의 역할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인생 속에 찾아오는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는가가 사실은 철학이나 종교의 역할이지요. 그래서 어떤 종교나 철학은 어떤 사람이 고난을 당하면 그것은 전생에, 그러니까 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전에 전생에 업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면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죠. 지금 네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네 이전의 삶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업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 세상에서는 똑바로 살아라. 그래야지 다음 세상에 나은 삶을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을 이기게 합니다. 인도 같은 데에서 가보면, 인도나 이런 데 가보면 왜 이 사람들이 이런 고난 속에서도 가만히 있는가? 좀 궁금해요. 이 사람들 참 희한하다. 그런데 그들이 왜 그 고난 가운데서도 가만히 참고 있는가 하면 이건 내 전생의 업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서 이제는 이와 같은 또 다른 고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고스란히 받아들임과 동시에 지금 이 생에서는 내가 바르게 살아서 다음 생에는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주도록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신의 운명이라는 거예요. 네가 지금 그 고난 당하는 거, 네가 그런 사람을 만난 거, 이거 전부 다 뭐예요? 강력한 신이 있고 초월적인 신이 있는데 신이 네 인생을 그렇게 지어놓았다. 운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겁니까? 순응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신을 거스르지 않고 순응하도록 하는 게. 그래서 고난을 만나면 아, 이 신이 나를 이렇게 운명 지어 놓았구나. 이건 어쩔 수 없다. 운명은 내가 어쩔 수 없으니 고스란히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신에게 순응해야 된다. 그래도 이것이 위로가 되어서 고난을 이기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어떤 철학이나 종교는 고난은 더 나은 삶을 위한 혹은 더 높은 수준을 위한 반드시 지불해야 된 대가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나라가 평안해지기 위해서는 좀 어떤 사람의 개인적인 삶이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또 가정을 조금 내려놓을 수도 있다. 그러면서 자기 인생 가운데 찾아온 고난은 나의 모습을 좀 더 성숙시키기 위한 당연한 대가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어떤 고난을 당하면 이것 때문에 나라가 성장하고, 그래서 독립운동가나 이런 사람들 보면 자기의 생명까지도 그 고난도 받아들이는 이유가 뭐냐면 더 나은 가치를 위해서 지불해야 될 대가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고난을 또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철학이나 사상은 죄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의 삶을 다시 처음부터 돌아보게 하고 그래서 반성하게 하는 것이죠. 떠나게 만들어준단 말입니다. 근데 이 모든 철학이나 종교는 아주 고상하게 고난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한 조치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진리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세대가 지나고 세대가 지나서 지금 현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고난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그래도 몇 세기 전만 해도, 불과 몇백 년 전만 해도 고난을 향해서 이렇게 고상한 의미를 뒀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고난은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하지 않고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이라도 했어요. 그러나 지금 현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어떤 사람이 고난을 당했다. 사업이 잘 안 된다든지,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자기 인생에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길 때에 지금 현대 시대는 그 이전에 있었던 고상한 어떤 의미들을 다 잃어버리고 딱 한 가지만 남겨놓았어요. 고난이란 필요악이다. 그래서 피하거나 제거해야 될 그 무엇이지 어떤 의미도 담고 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미국에서 셋째를 출산했던 어떤 기독교인 부부가, 그리고 이제 목사님 심방을 가셨죠. 그런데 출산을 하고 나서 의사가 좀 보자는 거예요. 아이를 인큐베이터에 놓고 의사가 좀 보자는 거예요. 긴히 할 말이 있다고. 그래서 출산 이후에 이제 부부와 목회자가 같이 이렇게 세 명이 같이 있었습니다. 근데 의사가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에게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 이 아이가 다운 증후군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가벼운 것인데 호흡기에 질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하는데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결책을 내는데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냥 아무 조치도 하지 않기를 권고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의아해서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놔두면 자연스럽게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냥 내버려 두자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 아이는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운 증후군으로 태어난 아이 때문에 이 가정에 지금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사의 말은 무엇이냐면 이 아이 때문에 두 명의 지금 있는 아이들에게 어려움이 생긴다는, 그 인생에. 그리고 다운 증후군 아이를 낳은 부부들이 이혼 확률이 90%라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 다운 증후군 아이의 인생이나 이것을 주신 어떤 뜻 이런 것들은 전혀 배제한 채 이것은 큰 문제거리이고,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제거해야 되는 것만이 오직 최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현대인들은 자기 인생에 찾아온 어떤 문제를 이런 식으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레나 마리아 잘 아시죠? 스웨덴의 복음 가수 레나 마리아. 그가 태어났을 때에도 중증 장애를 안고 태어났어요. 아주 당황스러운 상황이었죠. 그때 복지사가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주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그 부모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아이를 국가에 맡기십시오. 이 아이를 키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리고 복지가 잘 돼 있다라고 하는 스웨덴이라는 나라에서 생각하기는 중증 장애를 안고 있는 레나 마리아가 어떤 상태인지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이를 데리고 사는 것은 이 부부에게도 큰 문제일 뿐만 아니라 다른 자녀에게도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난을 감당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제거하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에 맡기라는 거예요. 이게 복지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등장한 현대판 고난을 맞이하고 해결하는 우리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별반 다릅니까? 어떻습니까? 고난이 찾아오면 어떤 그 고난의 의미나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이룰 어떤 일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고난을 잊기 위해서 쾌락을 추구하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왜 그렇게 쾌락을 추구할까요? 그것을 추구하는 순간에는 내 인생에 있는 고난이 잊혀지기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 그리고 왜 현대 사람들은 왜 돈이나 권력이나 힘이나 웰빙을 그렇게 추구할까요? 그것이 돈이나 힘이 어떻게 합니까? 내게 찾아오는 고난을 막아줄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은 그렇게 쉽게 해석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무조건 밀어내야 될 것만도 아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에는 너무나 많은 뜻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인생이 고난을 받고 있을 때 어줍잖게 가서 해석을 해주려고 한다든지 욥의 세 친구처럼 네가 고난받는 이유는 죄 때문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해석해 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대신에 고난에 대해서 어떤 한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73편 한번 가보시죠. 구약성경 855페이지 시편 73편에 보니까 아삽이라는 사람의 시인데요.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왜 그랬냐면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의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떤 인생은 이 땅에서 고난이 전혀 없는 인생도 있더란 말이에요. 그런데 딱 봐도 악인이야. 그런데도 죽을 때까지도 고난이 없고 죽는 상황에서도 아무 고통 없이 너무 행복하게 돌아가시더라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내가 거룩하게 살 필요가 뭐가 있냐? 왜 나는 종일토록 고난을 받고 있거든. 지금 아삽은 14절에 보니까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그러니까 거의 넘어질 뻔했다는 거예요. 실족할 뻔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그러니까 성경은 고난을 어떻게 보냐 하면 고난이 죄 때문에 왔다. 여러분, 너무 고난에는 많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해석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한 가지, 고난이 없다는 것 자체가 심판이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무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데도 아무 일 없이 잘 가고 있는 것 자체가 심판이요 저주다라는 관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시편 좀 더 살펴보죠. 119편 한번 가보십시오. 가장 긴 시인 시편 119편 67절. 왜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오는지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고 고난을 당하고 난 이후에도 그것을 다 의미를 해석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내게 있는 고난이 왜 내한테 이런 일이? 라고 다 해석할 수 없지만, 그러나 고난이 한 가지 주는 효과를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67절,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니. 71절도요. 시작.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여러분, 고난을 우리가 그냥 일부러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 누구도 고난을 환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 인생 가운데 뭔가를 하던데, 그게 뭐냐면 고난을 통하여서 어떻게 해요? 내가 그릇 가던 길에서 멈춰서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이 옳은가를 생각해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을 향해서 가야 되는지도 알게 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워지더라. 그래서 고난이 심지어는 내게 유익이다라고 말할 만큼 고난은 하나님이 남은 자들에게 주시는 귀한 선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이 호세아라는 이름이 등장한 이때에 하나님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보낸 것은 하나님이 이제 끝장내시는구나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람 왕 르신을 보내서 유다를 치신 것도 한번 맛 좀 봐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니요. 하나님이 어떤 인생 가운데에 고난을 주시면 그 가운데는 하나님이 남은 자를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외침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온 고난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도 마십시오. 그러나 멈춰서서 하나님이 왜 내게 이것을 주셨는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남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이래서 저렇지 저래서 저렇지 함부로 해석하지도 마십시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마지막 때까지라도 이 사람이 끝까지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그 인생 가운데 고난을 허락하세요. 그래서 남은 자들에게 모든 고난이 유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남은 자들에게는 고난이 유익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 그래서 그 고난 때문에 돌아오는 것이죠. 여러분, 이지선 자매를 아십니까? 제 친구예요.
서로 알아서 친구라는 게 아니고 나이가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전 사역할 때 제가 맡은 보직이 그래서 이제 그분을 교회로 초청하면서 이렇게 연결이 좀 돼서 좀 이렇게 대화도 좀 하고 이렇게 하죠. 그런데 그 자매가 귀한 간증들을 참 많이 했어요. 아주 조근조근하게, 목회자도 아닌데 목회자로서 부끄러울 정도로 조근조근하게 하나님에 대하여서 증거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clears throat> 방송에서, 힐링캠프라는 방송에서 했던 고백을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마지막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지선 씨, 혹시 만약에 마지막에 시간을 되돌려서 당신이 사고를 당하기 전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얘기했는데 아주 진지하고 그러나 담담하게 가만히 생각하더니 지선자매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만약에 시간을 되돌리고 그리고 내가 사고 나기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 해도 지금하고는 다르게 살 생각이 없습니다. 아주 충격적이었어요. 나는 고난을 만났고 고난을 당했다라고 얘기하지 않더라고요. 사고를 만났고 그러나 그 사고를 통해서 나는 더 가치 있는 것을 만나게 되었고 찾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의 삶도 부족한 것은 없었지만 그러나 지금 내가 고난당하고 난 이후의 내 삶은 설명할 수 없는 그 어떤 힘에 이끌려서 그리고 그것을 놓고 싶지 않을 만큼 그것이 내게는 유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게 만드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쉬운 찬양이 아니지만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그럼 우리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이런 고백을 많이 하지만 사실 하나님 고통 가운데 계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사랑하리. 고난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분이 회초리를 들고 우시면서 때리는 부모의 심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 찾아오시거든 하나님이 나를 지극히 사랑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가고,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가고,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가고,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죠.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으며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행복한 우리 교회, 혹 우리 안에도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면 그 고난을 통해서 정결해지는 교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과 교회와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가 멸망해가고 이제